환경을 위협하는 쓰레기가 패션 아이템이 되고, 필요한 걸 샀을 뿐인데 무심코 쓰던 플라스틱이 줄어 자연과 더불어 살고 동물들도 행복해질 수 있어요. 커피를 마셨을 뿐인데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고, 맛있는 쿠키를 먹었을 뿐인데 일자리가 생기고, 예뻐서 샀을 뿐인데 신진 예술가를 응원할 수 있고, 성별, 나이, 장애, 국적과 상관없이 모두가 일할 수 있어요. 바이소셜로 이웃뿐만 아니라 더 큰 지역 변화도 만들어낼 수 있어요. 여행을 떠났을 뿐인데 지역 경제가 살아나고, 신선한 식재료를 샀을 뿐인데 농가가 살아나고, 물건을 사는 것만으로도 사회 문제 해결을 앞당길 수 있어요. 다음 세대까지 생각하는 더 나은 소비. 바로 바이소셜입니다. 이웃과 지구를 먼저 생각하는 기업. 사회적 경제가 만든 제품과 서비스를 소비하는 것만으로 함께할 수 있습니다.